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화장을 빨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음, 피부 화장을 해줘야겠죠. 저는 피부 화장은 조금 음, 제가 잘 쓰는 파우더가 있는데 어, 저는 이걸 친구한테 한번 선물 받고서는 다른 걸 못 쓰겠더라고요. 견미리파우더. 되게 촉촉하고 되게 오래가고, 그리고 제가 굉장히 건조하거든요. 피부가 악건성. 근데 이거 바르고서는 피부도 그 발랐을 때도 좋은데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피부 상태가. 이 밖에는 제가 베이스로 좀 어두운 색깔을 발라뒀어요. 그래서 이걸로 조금 이런 데 있죠. 도드라지는데 자기 얼굴에 맞게 이렇게 뼈 있는 데 있죠. 이런 데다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가 좀 색상이 되게 하얗거든요. 입체적으로 보이게. 이마 여기 미간 있죠. 이런 데도 코도 높아 보이게. 그리고 이마도, 네, 이마래. 여기 뭐야, 턱. <laughs> 이마. 이렇게 해서 조금 광이 나게. 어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, 저는 두 번째로 하는 거는 음, 눈썹이에요. 눈썹을 그려줘야겠죠. 제가 쓰는 그냥 펜은 제일 싼 거? 여기서 리멜인가? 영국 브랜드? 여기가 되게 싸요. 저는 여기서 항상 자주 사요. 눈썹을 그릴 때 되게 중요한 게요. 똑바로 일자로 잘 이렇게 깨끗하게 그리면은 되게 더 얼굴이 선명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저는 가끔 실펜도 이용하고요. 아니면 뭐 이런, 이런 그냥 붓 있죠. 붓으로 그냥 이렇게 대고서 그리기도 해요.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<laughs> 그리면 잘 못 그리겠어서 거울 한번 봐야겠어요. 이거 잘 못하고 있었어요. 이런 식으로 잡아주세요. 지금 선 살짝 나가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는 자기 뭐 마음이죠. 이렇게 날리는 사람도 있고, 저는 근데 좀 산처럼 그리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제 최종적으로 갖고 싶은 눈썹을 이렇게 그리세요. 지금은 되게 웃긴데 이렇게 하고서는 이 겉에 이렇게 스케치를 해놨잖아요. 안에를 채우세요, 이걸로. 자, 이렇게 채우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앞에가 되게 웃기잖아요. 지금 부자연스럽고. 그런 거를 뭐 브러쉬 있으신 분은 브러쉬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저는 이런 게 달려있거든요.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조금 블렌딩을 하세요. 이 피부랑 살짝 블렌딩, 손으로도 좀 뭉개주시고. 그래서 이제 목적은 어색한 경계선을 없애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또 엔와이엑스에서 산 <clears throat> 윤곽 그리는 거 있죠. 하이라이트도 되고 윤곽도 되는. 그래서 이런 거 있으신 분들, 뭐 모래도 좋아요. 뭔가 이렇게 환한 색깔 있죠. 이렇게 이때 밑에 있죠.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살짝 발라주는 거예요. 이 아무래도 삐뚤삐뚤해졌을 수도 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수정해 주는 거예요. 그 이렇게 눈썹에 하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문지면 얘처럼 지금 이 까만색이 묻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붓을 항상 이렇게 닦아가시면서, 닦아가시면서 계속 이 색깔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셔야 돼요. 이 위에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앞에도 아까 좀 어색했, 아직도 어색하신 분들은 이걸 좀 묻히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블렌딩을 또 해주세요. 자, 이제 이게 다 되셨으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그냥 슈퍼마켓에서 산 되게 싼 거, 브랜드도 없어요. 이런 윤곽 하이라이트 다 들어있는 거. 잘 몰라서 이런 거 막 다 들어있는 걸 잘 사요. 어, 그래서 하이라이터로 이런 광대를 조금 살려주세요. 광대를 살려야 입체적이어 보이잖아요. 광대를 좀 살려주시고 이런 코끝 그리고 여기 또 미간. 여기 밀가, 미간이 밝아야 관상에 좋대요. 그래서 미간. 우리 다 운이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원래 중간에 보이시나요? 미세하게 분홍색인 거? 얘가 되게 이뻤거든요. 그래서 다 썼는데. 그러니까 요게 이제 맞는 색깔인 거 저 알았죠? 이런 거 사가지고 빈 애들을 사면 돼요. 이렇게 눈이랑 여기 있죠? 관자놀이.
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뻐요.
그러면 이렇게 윤기가 더 나아 보이지 않아요, 지금? 자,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또 저는 하는 거는 이런 작은 솔로 되게 어두운 색 있죠? 내 피부톤보다 조금 어두운 색? 원래 또 얘였는데 다 썼어요. 그래서 좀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여기 있죠? 밑에. 광대 밑에. 그러니까 광대를 저는 지금 더 살리고 있는 거예요. 광대 밑에다가 또 이렇게. 그러면 정말 얘가 많이 도드라져 보이죠. 그런 다음에 거의 이제 피부랑 눈썹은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눈을 그려야겠죠. 눈이 지금 없으니까 우리는 지금 눈이 없어요. 다 같이. 아, 그리고 이제 아이라이너. 아이라이너를 일단 살짝 잡아줄 거거든요. 어느 방향으로 이 눈들이 가야 하나. 아이라이너를 쓰는데 정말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스매시박스라고, 이게 영국 브랜드인데 어, 정말 이것만큼 안 번지고 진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눈 있죠. 이렇게 하고서는 이 끝에다가 발라서 눈 안에다 그리시면 안 돼요. 이거 다 들어가면은 안 좋을 거예요. 이렇게 눈을 따라 그리다 보면은 이렇게 각도가 나오잖아요. 자기 눈에 맞게. 그러면 얘가 위에서 이렇게 또 나가야 되죠. 자, 이 끝에 있죠. 얘 지금 나와 있는 이 끝, 끝이랑 여기를 연결시켜 주세요. 정말 이렇게 잘 보이게 제가 삼각형으로 일부러 그래서 삼각형으로. 그런 다음에 이 이음새들을 다 잇는 거예요. 자기 눈에 또 맞게. 이렇게 하면 벌써 눈이 많이 달라졌죠. 원래 내 눈과 가짜 눈. 자, 이렇게 해서 눈매를 많이 또렷하게, 많이 또렷해졌죠. 지금 반, 반 이렇게 보면 딴 사람이 딴 사람. 자, 이렇게 해서 또 반대편도 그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눈이 완성돼서 우리 이제 눈이 있어요. <laughs> 자, 눈이 있으니까 이제 이 다음에 뭐가 있어요? 눈에 색깔을 조금 주면은 어, 더 예쁠 것 같죠? 그래서 또 저도 아까 그 하이라이트처럼 잘 모르기 때문에 색깔 다 들어있는 거 샀거든요. 치치라는 브랜드인데 다 들어있어요. 이렇게. 화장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엔 전 이런 거 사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본인한테 어울리는 걸 찾을 때까지 다 살 순 없잖아요. 너무 비싸니까. 이 정도 이렇게 좀 큰 애들 있죠? 이런 애들로 연한 색으로 베이스를 눈두덩이에 다 이렇게 깔아주세요. 제가 들었는데 아시안들은 옐로우 베이스가 어울리고 그, 그 백인들은 핑크 베이스가 어울린다고 해요. 그래서 최대한 저도 옐로우 쪽을 좀 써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색. 자, 이렇게 붓들이 크니까 한 번에 쑥 되죠. 밑에도 살짝, 살짝만. 자, 이렇게 해서 베이스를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선을 그을 수 있는 애들 있죠. 이런 애들로. 자, 이번에 또 색깔을 뭘 해볼까요? 이건 좀 진하네. 요런 애, 이런 갈색 톤, 이런 걸로 여기 이렇게 눈 하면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안 그려놔도. 그러니까 얘를 따라주는 거예요. 뼈.
펴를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다른 편도 얘를 또 자연스럽게 이 밑으로 안 가게 여기 경계선 있잖아요. 이렇게 이 위로 이렇게 펴주세요. 손을 사용하셔도 되고. 많이 펴졌죠? 여기서 그렇게까지 막 완벽할 필요는 없고요. 되게 환한 색깔 있죠? 환한 색깔로 이 밑에를 그려주는 거예요. 이 경계선 밑에를. 제일, 제일 그냥 모서리에 있는 환한 색깔 쓸게요. 제일 그냥 하얀색이 비슷한 거. 정말 더 하얀 거 있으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조금 더 또렷해졌죠, 지금 얼굴이. 그런 다음에 좀 이 중간 색깔 있죠? 중간 색깔, 뭐 아까 얘를 썼었으니까 또 쟤를 썼고 중간 색깔 이렇게 조금 전 텐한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. 색깔을 이 아까 펴준 거 있죠? 거기서부터 이렇게 발라서 살짝 중간 단계를 주는 거예요. 너무 하얀, 얘 이름이 이상하니까. 자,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시나? 조금 이렇게 됐잖아요, 얘가. 근데 또 여기가 또 어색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뼈 있죠? 여기를 되게 밝은 색으로 또 마무리 해주시는 거예요. 이 여기 마무리 하실 때 여기 펄 있는 게 되게 이쁘거든요. 그래서 펄 있으면 펄 있는 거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얘랑 경계를 살짝 없애면서. 왜 눈을 하면은 입이 벌어지는 <laughs> 걸까요? 항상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전 눈화장은 끝났어요. 아, 그리고 눈화장 할 때 펄 들은 거 있잖아요. 펄 들은 그냥 좀 밝은 색깔로 눈 이렇게 앞쪽이랑 밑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. 아, 그리고 좀 이, 이런 데다가 좀 어두운 색깔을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코가 높아 보이기도 한데 살짝만, 또 너무 하면 연극 배우 같아요. 연극하기 전 직전 같으니까 살짝만, 한 듯 안 한 듯 그래도 티 나요. 자, 이런 다음에 만약에 되게 스모키를 하고 싶으시다. 제가 오늘 스모키를 하고 싶진 않았지만 보여드려야 하니까 하면 정말 검정색 아이섀도우 있죠? 정말 또 끝에 있는 애, 이 검정색, 검정색 아이섀도우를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르세요. 자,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눈이 커 보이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입술을 그려줄 건데, 제 입술이 되게 지금 얇은 편이잖아요. 되게 오동통하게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 되게 진한 색깔, 거의 검정에 가까운 보라, 이렇게 입술 붓 있죠? 되게 얇은 거, 뭐 입술 붓이라고 할 것도 그렇게 얇은 애들로 자기 사이즈보다 어, 오버로 그려주시는 거예요. 근데 막 너무 막 어, 나 되게 입술 커 보이고 싶은데 막 이렇게 그리시면 너무 홍두깨 고은아, 고은애 같잖아요. 그러니까 좀 적당히 크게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선만 그어도 조금 많이 두꺼워 보이죠. 원래 안 두꺼운데 제가. 그 다음에 이런 정말 살색에 거의 똑같은 이거를 이렇게 발라주세요. 그 다음에 얘네 둘을 블렌딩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되게 내 입술 같은 색깔이 나와요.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이건 꼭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분홍색 그런 거 있죠? 볼터치? 그냥 다 썼어요, 얘도. 정말 분홍색, 진짜 분홍색을 사서 너무 또 진하게 하면은 또 웃기니까 살짝만 하면은 어, 살짝 핑크빛이 돌면서 뭐랄까 어, sun-kissed looking? <laughs> 되게 좀 이렇게 tan하고 발랄한 느낌이 나죠. 여기서 제가 눈썹까지 붙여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어, 눈썹은 이런 거 사시면 되게 좋아요. 이렇게 글루인데 이렇게 볼 때는 그냥 하얀색인데 다 써가지고 이렇게 하얀색인데 굽고 나면 투명으로 변하거든요. 이런 걸 사시면 좋아요. 왜냐면 이렇게 하얗게 눈썹 붙였는데 있으면 되게 지저분해 <laughs> 보이거든요. 이렇게 눈썹이 있으면 전 재사용 많이 한답니다. 보통 눈썹을 이렇게 위에 붙이잖아요. 근데 그러면은 위에서 이렇게 지저분한 게 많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눈썹 아래다가 붙여요. 이렇게 아래다가. 아, 그리고 눈썹 붙이기 전에 또 마스카라를 해주시면은 이 마스카라가 좀 그 눈썹을 뭉치게 하잖아요. 우리의 눈썹을, 진짜 눈썹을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잘 붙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꼭 마스카라를 한답니다.
마스카라를 많이 많이 발라주세요.
글루도 너무 많이 말고 한 요 정도만? 잘 보이나? 요 정도. 이 정도만 살짝 바르세요. 그리고 바로 붙이지 말고 조금 있다가 한 십 초 이렇게 쪽집게로. 자, 눈썹 붙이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맨 끝부분이랑 이 앞부분이 잘 붙여져 있는지 그걸 보시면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손을 붙이시면 돼요. 아니면 쪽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자, 제 생각에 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. 그래서 이 쪽집게로 이 눌러줄게요. 눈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? 그리고 이렇게 눈 감았을 때 이게 더 이뻐요. 이렇게 그냥 감는 것보다. 또 애꾸는 되면 안 되니까 한쪽 더 붙여야죠. 그리고 이게 이제 숙달이 많이 되면은 어, 눈썹 붙이는 거 빼고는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는 정말 손에 익게 며칠만 하시면은 정말 오 분 만에 하실 수 있어요. 어, 일단 눈썹이랑 눈만 해도 거의 다 된 거잖아요. 그냥 입술은 대강 칙칙칙 해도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눈썹, 그리고 이 눈 아이라이너 어떻게 그리는 거, 그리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주는 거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러면 이걸 오 분 만에 해도 비슷한 looking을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도 예쁘게 화장하시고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.